자, 이거 치우고요. 자, 여러분! 자, 여러분! 게장인 것은 뭘까요? 저 이거 쫓아오고 올게요. 잠깐만요. 오. 먼저 먼저 시스터시 오, 뽀로로 초콜릿. 다음은 아이고, 여기 돼 있는데. 다음은 데디시 뽀로로 비타민. 다음은 머미씨 삼각김밥. 아이. 다음은 비비씨 뽀로로 초콜릿. 여러분 편히 삼각김밥. 아이고, 아, 병이 아니네. 감각김밥 정답. 정답을 맞춘 분 머미와 데디에게 삼각김밥을 만들어줄게요. 우리 또 삼각김밥 만들어주세요. 못 맞춘 베이비가 시스터는 감각김밥으로 만들어드릴게요. 나 이제 뭐야? <laughs> 삼각김밥 그리고 감각김밥. 제가 이런 걸 준비했어요. 차에서 감각김밥 만들기. <laughs>
삼각김밥이라고. 삼각. 삼각형 몰라? 삼각.
아니, 삼각김밥 말고 감각.
감각김밥은 또 뭐야?
자, 이거를 여기에다가 마는 거예요. 자, 우리 친구들 좀 여기 쓰고요. 오, 아우. 아니, 이런 걸 준비했어요. 짜잔! 아! 애들 어디 있는 거지? 일단, 여기 죄송합니다. 그런데 머미는 어딨어? 브라더. 어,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어, 나도 탈래. 네, 아, 안녕 계세요. 아이고.